여러분, 한 가지 질문해도 될까요? 더 많은 에너지와 강한 성욕, 그리고 더 큰 고환이 여러분의 장 속에 숨겨져 있다면 어떨까요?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여러분의 몸속에 살고 있는 미세한 동맹군들입니다. 이들은 조용히 여러분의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이거나 낮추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남성 건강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는 한 종류의 유산균 락토바실러스 루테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세균이라는 단어에 눈을 굴리기 전에 잠시 들어보세요. 이건 식중독을 일으키는 종류의 세균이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비밀 무기가 될 수 있는 종류입니다. 사실 연구자들은 발효식품인 케피어에서 발견되는 락토바실러스 루테리가 동물 실험에서 고환 크기를 증가시키고 테스토스테론을 높이는 능력을 보여주었다고 밝혔습니다. 정말입니다. 이건 마치 여러분의 남성성을 위해 조용히 전투를 벌이는 미세한 군대와 같습니다. 이제 현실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현대 남성들은 이러한 좋은 세균이 부족합니다. 우리의 조상들은 자연스럽고 가공되지 않은 발효식품 덕분에 장내 세균 다양성이 풍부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는 발효식품 대신 항생제와 패스트푸드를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 테스토스테론, 에너지 그리고 생식력의 조용한 감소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은 뇌가 흐릿해지거나 성욕이 떨어지거나 운동이 힘들어질 때까지 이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낮은 테스토스테론은 근육뿐만 아니라 기분, 동기, 자신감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 알아두세요. 고환 건강을 개선하는 것은 단기적인 방법이나 빠른 해결책이 아닙니다. 이는 여정입니다. 그리고 가치 있는 여정은 작은 일관된 단계에서 시작됩니다. 락토바실러스 루테리를 일상에 추가하는 것이 그 단계 중 하나입니다. 다음 세그먼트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는지, 그리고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더 깊이 탐구할 예정이니 지금은 이 점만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호르몬은 여러분의 생활 방식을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는 모든 선택, 먹는 것, 자는 것, 움직이는 것은 테스토스테론을 지원하거나 방해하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여러분은 무기력하지 않습니다. 큰 변화를 위한 몇 가지 작은 단계만 남아 있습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의 마음에 불을 지폈다면 한 가지 부탁드립니다. 팔로우를 눌러주시고 도움이 필요한 형제와 공유해주세요. 우리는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이 유익한 세균은 여러분의 전반적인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며 이는 호르몬 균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장은 더 나은 영양 흡수, 면역 기능 개선, 그리고 기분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모든 요소가 최적의 테스토스테론 생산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발효식품 중 자연적으로 존재하지만 최고의 공급원 중 하나는 케피어입니다. 이 톡 쏘는 프로바이오틱 음료는 여러분의 고환을 위한 슈퍼푸드와 같습니다. 락토바실러스 루테리와 같은 프로바이오틱의 중요성을 진정으로 이해하려면 장 건강의 큰 그림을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의 조상들은 오늘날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강력한 장내 미생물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는 지난 세기 동안 우리의 식단, 생활 방식, 환경의 변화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사람들이 발효식품을 더 많이 소비하고 야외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며 일상에서 다양한 세균에 노출되었습니다. 그들은 항생제를 사용하지도 않았고 방부제가 가득한 가공식품을 섭취하지도 않았습니다. 오늘날로 넘어오면 우리는 매우 다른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현대적인 생활 방식은 장내 유익한 세균의 다양성과 양을 크게 감소시켰습니다. 이러한 장내 세균 조성의 변화는 우리의 건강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칩니다. 락토바실러스 루테리와 같은 유익한 세균의 감소는 오늘날 남성들이 겪고 있는 테스토스테론 수치와 생식력 문제의 원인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장 속에 있는 이 보이지 않는 군대, 우리가 이야기한 좋은 세균을 어떻게 키울 수 있을지 고민하고 계신가요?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의 남성성을 위한 슈퍼 음료 케피어입니다. 케피어라는 이름이 중세 약국에서나 볼 법한 것 같지만 이름에 속지 마세요. 이 크리미하고 톡 쏘는 음료는 락토바실러스 루테리와 같은 프로바이오틱이 풍부하여 장의 균형을 회복하고 테스토스테론을 높이는 가장 강력하고 자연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럼 케피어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케피어는 우유를 케피어 곡물과 함께 발효시켜 만듭니다. 이 곡물은 곡물이 아니라 살아있는 세균과 효모의 공생 혼합물입니다. 맞습니다. 이건 살아있습니다. 유리잔 속에 첼리 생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프로바이오틱을 마시는 것이 아니라 장을 회복하고 지원하며 최적화하기 위해 설계된 전체 미생물 공동체를 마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여러분의 장은 그 지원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현대 식단은 이러한 유익한 세균을 하나의 가공 스낵, 하나의 설탕 음료, 하나의 항생제로 죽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케피어는 여러분의 회복의 길입니다. 이것은 고환 건강을 지원할 뿐만 아니라 단백질, 칼슘, 그리고 에너지와 기분을 돕는 비타민 B도 가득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우유를 소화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 케피어는 위에 훨씬 더 쉽게 작용합니다. 발효 과정이 유당의 대부분을 분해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모든 케피어가 동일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식료품점에 가면 디저트처럼 맛있는 단맛이 나는 케피어를 볼 수 있지만 이는 추가된 설탕이 가득합니다. 설탕은 테스토스테론의 친구가 아닙니다. 사실 연구에 따르면 과도한 설탕은 테스토스테론을 낮추고 에스트로겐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설탕이 가득한 케피어를 마시며 몸에 좋다고 생각하는 것은 마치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를 동시에 밟는 것과 같습니다. 황금 규칙은 항상 플레인 무가당 케피어를 선택하세요. 추가된 설탕도 향료도 없이 오직 원료가 풍부한 프로바이오틱의 힘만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맛이 너무 시큼하다면 자연스럽게 단맛을 추가해보세요. 몇 개의 베리 생꿀 한 방울 또는 계피를 뿌려보세요. 자연스럽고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작게 시작하세요. 아침에 십사 컵 정도 시금치, 바나나, 치아씨드를 넣은 스무디에 넣어보세요.
몸이 적응하면서 하루에 한 컵으로 늘려보세요. 또한 오버나이트 오트의 베이스로 사용하거나 차가운 레시피에서 버터밀크 대신 사용해보세요. 단 드지 마세요. 그러면은 좋은 것들이 죽어버립니다. 이 하나의 습관, 하루에 한 컵의 케피어가 여러분을 더 에너제틱하고 집중력 있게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간단하고 자연적이며 효과적입니다. 자, 여러분의 도전 과제입니다. 가게에 가서 플레인 케피어 한 병을 사서 다음 일주일 동안 시도해보세요. 여러분의 기분이 어떻게 변하는지 기록해보세요. 여러분의 몸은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감사할지도 모릅니다. 플레인 케피어가 너무 강하다면 더 똑똑하고 건강한 방법으로 달콤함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베리 생꿀 한 방울 또는 계피를 넣어보세요. 여러분의 미각이 감사할 뿐만 아니라 건강 혜택도 온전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강조하고 싶은 점은 설탕이 추가된 상점에서 판매하는 케피어는 여러분의 친구가 아닙니다. 샐러드를 주문하고 그 위에 탄산음료를 쏟는 것과 같습니다. 좋은 선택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단 한 번의 설탕으로 모든 혜택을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중요한 진실로 이어집니다. 모든 케피어가 동일하지 않습니다. 그냥 아무 병이나 집어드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테스토스테론과 고환 건강을 지원하기 위해 케피어를 진지하게 사용하고 싶다면 구체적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첫째, 전유 케피어를 선택하세요. 저지방 버전은 피하세요. 전유의 자연 지방은 프로바이오틱이 장을 통과할 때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세균을 위한 갑옷과 같아서 그들이 살아남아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다음으로 발효 과정이 중요합니다. 전통적인 케피어는 최소한 이십사 시간 동안 발효됩니다. 그때 프로바이오틱의 함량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라벨에 전통 발효라고 적혀 있지 않거나 여러 종류의 살아있는 배양균이 나열되어 있지 않다면 아마도 진짜가 아닐 것입니다. 포장. 유리병이 가장 좋습니다. 이들은 비활성 상태이며 케피어에 아무것도 스며들지 않으며 장기적인 프로바이오틱 보존에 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유의 출처입니다. 유기농 풀을 먹인 소의 우유로 만든 케피어를 찾을 수 있다면 더욱 좋습니다. 그런 종류의 우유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지용성 비타민을 포함한 더 풍부한 영양 프로파일을 가지고 있어 호르몬 생산을 지원합니다. 이제 케피어와 락토바실러스 루테리는 강력하지만 이는 퍼즐의 한 조각일 뿐입니다. 잠시 멀리서 전체를 살펴보겠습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낮고 에너지가 부족하고 의욕이 떨어지며 운동이 힘들게 느껴진다면 여러분의 생활 방식에 업그레이드가 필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호르몬 건강 전문가인 로빈스 박사는 간단히 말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여러분이 매일 하는 일에 반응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움직임부터 시작하세요. 스쿼트, 데드리프트, 푸시업과 같은 근력 훈련과 고강도 인터벌 운동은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도움이 됩니다.
체육관에서 몇 시간을 보낼 필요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주에 삼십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영양도 중요합니다. 굴, 호박씨, 붉은 고기와 같은 아연이 풍부한 음식은 테스토스테론 합성에 직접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D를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몸은 호르몬을 만들기 위해 필요합니다. 이는 더 많은 햇빛을 의미할 수도 있고 실내에 갇혀 있다면 고품질 보충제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만성적으로 높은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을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코르티솔은 테스토스테론의 적입니다. 명상, 호흡 운동, 야외 산책은 단순한 기분 전환이 아닙니다. 이들은 호르몬 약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몸이 더 많은 테스토스테론을 생성하기를 원한다면 이를 불을 지피는 것과 같다고 생각하세요. 케피어는 성냥일 수 있지만 여전히 키들링, 움직임, 영양, 휴식, 그리고 차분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모든 진행 상황을 좌우할 수 있는 습관이 하나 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 점을 완전히 간과합니다. 바로 수면입니다. 그냥 어떤 수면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이 뒤에서 작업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깊고 편안한 수면입니다. 대부분의 테스토스테론은 여러분이 자는 동안, 특히 알엠 주기 동안 생성됩니다. 그때 마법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의 뇌는 재설정되고 근육은 회복되며 호르몬, 즉 테스토스테론이 재구성됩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양쪽 끝에서 촛불을 태우고 밤에 다섯 시간만 자고 하루 종일 힘들게 일한다면 여러분의 테스토스테론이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 솔직한 진실은 고환 건강을 증진하는 것은 빠른 해결책이 아닙니다. 이는 한 번의 스무디, 한 번의 운동 또는 한 병의 케피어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는 생활 방식입니다. 천천히 타오르는 불입니다. 헌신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여기서 떨어져 나갑니다. 그들은 일주일이나 이주일 동안 모든 올바른 일을 하고 복근이나 신이 된 듯한 기분을 느끼지 못하면 포기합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일주일 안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몇 주, 어쩌면 몇 달이 걸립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만드는 변화에 신뢰를 가질 시간이 필요합니다. 기어를 전환할 시간, 모멘텀을 구축할 시간. 마라톤처럼 생각하세요. 스프린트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궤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일기를 시작하세요. 진짜로요. 여러분의 기분을 기록하세요. 에너지 수준, 기분 변화, 성격, 자신감, 작은 성과들까지 적어보세요. 패턴을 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효과가 있는 것을 알아차릴 것입니다. 진정한 성장은 인식과 일관성에서 발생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케피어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 얘기는 다른 식이 영웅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기농 방목된 전체 달걀은 비타민 D, 건강한 지방, 단백질, 그리고 맞습니다. 콜레스테롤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반전이 있습니다. 그 콜레스테롤은 실제로 테스토스테론의 건축 블록입니다. 그러니 노른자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는 여러분의 동맹입니다. 그리고 십자화과 채소들, 브로콜리, 방울, 양배추, 콜리플라워가 있습니다. 이들은 몸에서 과도한 에스트로겐을 제거하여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들을 여러분의 몸 내부의 경비원처럼 생각하세요.
호르몬 파티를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똑똑한 영양과 질 좋은 수면, 스트레스 관리, 움직임, 그리고 장 건강 지원을 결합하면 여러분은 유리한 조건을 쌓아가는 것입니다. 더 나은 테스토스테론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은 그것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반복마다 한 모금씩. 그러니 오늘 밤 잠자리에 들 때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회복 시간은 성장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몸이 필요로 하는 것을 주면 잊고 있던 방법으로 여러분을 도와줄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갇혀 있거나 평범하거나 그저 자신이 아닌 느낌을 받고 있다면 이제 어디서 시작해야 할지 알게 되었습니다. 과정을 지켜보세요. 여정을 믿으세요. 그리고 이 시리즈가 여러분의 마음에 불을 지폈다면 다른 사람에게도 전해주세요. 누군가는 이 이야기를 들어야 합니다. 팔로우를 눌러주시고 계속 지켜봐 주세요. 함께 우리는 안에서부터 다시 세울 것입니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흥미로운 영상을 보려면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